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크신 평강과 은혜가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함께 나눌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고 혹시 이 말씀이 누군가에게 위로와 깨달음이 될 것이라 생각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이 은혜를 나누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나눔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더 널리 퍼져나가기를 소망합니다. 혹시 우리 삶에서 똑같은 실수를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다는 생각에 좌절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교만과 자만심 때문에 결국 넘어지고 나서야 비로소 깨닫게 되는 그런 파괴적인 순환의 고리에 갇혀본 경험은 없으신가요? 오늘 우리는 역사상 가장 강력했던 제국의 왕, 바빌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이야기를 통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그는 모든 것을 가졌지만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깨닫기까지 혹독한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바로 살아계신 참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지 고대의 기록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생생한 메시지입니다. 다니엘서 4장은 느부갓네살 왕 자신의 입을 통해 전해지는 매우 독특한 기록으로 시작됩니다. 마치 한 나라의 군주가 온 세상에 보내는 공식 성명서와도 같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세상의 모든 백성과 나라와 언어가 다른 사람들에게 편지하노라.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이적과 놀라운 일을 너희에게 알리는 것을 내가 좋게 여기노라. 참으로 크도다 그의 이적이여, 참으로 능하도다 그의 놀라운 일이여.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이 얼마나 장엄한 찬양입니까? 하지만 이 고백이 있기까지 그의 삶에는 거대한 폭풍우가 몰아쳤습니다. 이야기는 느부갓네살 왕이 그의 궁전에서 평안히 지내며 모든 것을 누리고 있을 때 시작됩니다. 그는 스스로의 힘으로 이룬 번영에 취해 있었습니다. 부족할 것이 없는 삶, 세상의 정점의 선왕. 바로 그때 그는 한 꿈을 꾸게 됩니다. 그를 두렵게 하고 그의 마음을 번뇌하게 만든 꿈이었습니다. 그는 바빌론의 모든 지혜자들, 마술사와 점성가들을 불러 모아 꿈 이야기를 들려주었지만 아무도 그 뜻을 해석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지혜는 왕의 깊은 불안을 해결해 줄 수 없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니엘이 왕 앞에 나아왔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을 자신이 섬기는 신의 이름을 따서 벨드사살이라 불렀습니다.
왕은 다니엘 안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음을 인정하며 그에게 꿈 이야기를 털어놓습니다. 내가 침상에서 본 환상은 이러하니라. 땅의 중앙에 한 나무가 있는 것을 보았는데 그 높이가 심히 높더라. 그 나무는 자라서 견고해지고 그 꼭대기는 하늘에 닿았으니 땅 끝에서도 보일 정도였네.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열매는 풍성하여 만민의 먹을 것이 되었고 들짐승은 그 그늘에 있으며 공중의 새들은 그 가지에 깃들이고 모든 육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더라. 내가 또 침상에서 환상을 보는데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이가 하늘에서 내려왔느니라. 그가 큰 소리로 외쳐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고 그 가지를 자르고 그 잎사귀를 떨고 그 열매를 해치라. 짐승들을 그 아래에서 떠나게 하고 새들을 그 가지에서 쫓아내라. 그러나 그 뿌리의 그루터기는 땅에 남겨두고 쇠와 놋줄로 동이고 그것을 들풀 가운데에 두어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땅의 풀 가운데서 짐승과 더불어 제 몫을 얻으리라. 또 그 마음은 변하여 사람의 마음 같지 아니하고 짐승의 마음을 받아 7대를 지내리라. 이는 순찰자들의 명령대로요 거룩한 자들의 말대로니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며 또 지극히 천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사람들이 알게 하려 함이라. 느부갓네살 왕은 이 무서운 꿈의 해석을 다니엘에게 간청합니다. 오직 다니엘만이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이 비밀을 풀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야기의 핵심은 17절 말씀에 담겨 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며 또 지극히 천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사람들이 알게 하려 함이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에 대한 선포입니다. 세상의 모든 권력과 역사는 우연의 산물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안에서 그분의 계획대로 움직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종종 우리만의 작은 하나님을 만들어 섬기곤 합니다. 내가 통제할 수 있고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범위 안에 하나님 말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 라고 말하며 성경이 계시하는 장엄하고 거룩하신 하나님이 아닌 자신의 생각과 바람으로 만들어낸 우상을 섬깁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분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에서 하나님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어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이것이 바로 느부갓네살이 혹독한 시련을 통해 배워야 했던 진리였습니다. 그는 이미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풀무불 속에서 살아나오는 기적을 목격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어렴풋이 맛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진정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능력에 잠시 감탄했을 뿐 자신의 삶의 주인을 바꾸지는 않았습니다. 위대한 신학자 장 칼뱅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개로 이끌고자 하실 때 그분은 계속해서 우리를 치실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분의 손의 징계를 받아도 움직이지 않거나 잠시 깨어나는 듯하다가도 이내 이전의 무관심으로 돌아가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그분은 거듭하여 우리를 치실 수밖에 없는 것이다. 생각해 보십시오. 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토록 교만하고 자기중심적인 느부갓네살 왕에게 그토록 관심을 보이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자비와 긍휼 때문입니다. 모든 찬양과 경배를 받기에 합당하신 그분께서 한 교만한 인간을 회개로 이끌기 위해 계속해서 그의 삶에 개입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신비입니다. 복음은 우리의 삶이 조금 더 나아질 것이라는 달콤한 약속으로 우리를 유혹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율법은 우리가 얼마나 비참한 죄인인지를 먼저 보여줍니다. 어두운 밤에 길을 잃고 헤매면서도 스스로 길을 안다고 착각했던 우리, 조금 불안해서 평안이 필요했던 정도가 아니라 영적으로 눈이 멀고 완전히 길을 잃어버린 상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개입하셔서 우리를 겸손하게 만드시고 그분의 절대적인 주권 앞에 무릎 꿇게 하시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다니엘서 4장 전체에 걸쳐 반복되는 단어는 지극히 높으신 이입니다. 다니엘은 계속해서 강조합니다. 하나님은 이 땅의 모든 나라 위에 군림하시는 분이며 그분의 뜻대로 왕을 세우기도 하시고 폐하기도 하신다는 것을 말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는 것은 곧 하나님이 정말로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하나님이시다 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과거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를 작성했던 신학자들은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고심했습니다. 그들은 성경 전체를 아우르는 하나님의 속성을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은 오직 한 분뿐이시니 그는 존재와 완전하심에 있어 무한하시다. 그는 가장 순결한 영이시며 보이지 아니하시고 육체나 지체가 없으시다. 그는 변하지 않으시고 광대하시며 영원하시고 측량할 수 없으시다. 그는 전능하시고 가장 지혜로우시며 가장 거룩하시고 가장 자유로우시며 가장 절대적이시다. 그는 자신의 변치 않는 가장 의로운 뜻의 계획에 따라 모든 것을 행하시며 자신의 영광을 위하신다. 그는 가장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고 오래 참으시고 선하심과 진실하심이 풍성하시며 불의와 허물과 죄를 용서하신다. 또한 그는 부지런히 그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시다. 그는 또한 그의 심판에 있어 가장 공의로우시고 두려우시며 모든 죄를 미워하시고 죄 있는 자를 결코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실 것이다. 이 장엄한 고백 앞에 우리는 사도 바울처럼 이렇게 외칠 수밖에 없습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밤 이것 하나만은 분명히 기억합시다. 하나님은 우리가 필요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무것도 빚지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주가 창조되기 전 홀로 계셨을 때에도 온전히 자족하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분은 자신의 영광을 더하거나 자신의 선하심을 드러내기 위해 우리를 필요로 하지 않으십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토록 위대하고 주권적인 하나님께서 자신을 우리에게 나타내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그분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하셨다는 사실이 얼마나 놀라운 기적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이 진리를 깨닫기 위해 사회에서 쫓겨나 짐승처럼 살아야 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가 인간의 왕국을 다스리시며 그분의 뜻대로 누구에게나 그 왕국을 주신다는 것을 깨닫기까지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장 낮은 자를 들어쓰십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십시오. 사무엘이 왕을 찾을 때 크고 힘센 형들이 아닌 양을 치던 막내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가장 비천했던 형제였습니다. 그리고 신약시대로 넘어와 우리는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납니다. 그는 잊혀진 작은 마을의 어린 소녀에게서 태어나셨고 마구간 구유에 니이셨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로마의 원로원 의원이 아니라 가난한 목수였습니다. 그는 33년 동안 슬픔의 사람이었고 질고를 아는 자였습니다. 공중의 새도 둥지가 있고 여우도 굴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마침내 그는 자신을 사랑한다고 맹세했던 자들에게 배신당하고 버림받았습니다. 자신이 창조한 피조물들에게 조롱당하셨습니다. 네가 위대한 구원자라면 십자가에서 내려와 스스로를 구원하라. 그리고 그는 죽으셨습니다. 영광의 주께서 로마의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사도들은 그 순간 그가 우리 죄를 자신의 몸에 짊어지셨다고 증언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겪었던 굴욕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겪으신 굴욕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왜 그분은 그토록 낮아지셔야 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그분 앞에 무릎 꿇는 특권을 누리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분을 섬기는 왕으로, 상한 자들의 하나님으로, 겸손의 화신으로 고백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신 그분께 나아가 우리 영혼의 참된 쉼을 얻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언젠가 모든 무릎이 그분 앞에 꿇고 모든 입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할 그날이 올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시다. 혹시 우리의 하나님이 너무 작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그분과 수평적인 관계에서 만나려 하지는 않습니까? 그분 앞에 엎드려 경배하기보다 내 필요를 채워주는 도구로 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그분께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찾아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우리와 근본적으로 다른 분이며 우리가 감히 범접할 수 없는 거룩한 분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의 이야기는 교만의 끝이 어디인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는 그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얼마나 놀라운 겸손과 사랑을 보여주셨는지를 증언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며 교만의 그루터기를 잘라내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엎드려 그분의 주권과 은혜를 찬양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